동네는 충청북도 어, 보은군 탐본면 구암리. 내 이름은요, 저 강문화.
예.
나는 원래 클 적에 이북서 컸어요.
아, 예.
이, 이북서 커가지고서 어, 열 살 때 육이오가 나가지고 이, 이 구암이라는 데로 이제 피란을 왔어.
음,
그리고 이 구암이 우리 아버지 원 고향이에요.
음,
우리 아버지 고향에서 우리 할아버지가 우리 아버지하고 큰아버지하고 두 번만 나셔가지고서 어, 저 만주로도 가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서 이북서 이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거기서 주저앉아서 살게 됐어. 그래 거기서 살다가 우리 어머니를 만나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결혼을 해가지고 딸들만 너희를 낳았어.
예. 어,
딸만 너희 낳아가지고서 육이오가 나가지고 내가 둘째 딸이요.
예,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일로 피란을 왔어. 피란 와서 여기서 살면서 참 피란면 배급을 타먹었고 고생을 많이 하고 살지 살았지. 나이 스무 살 먹으면서 이 구암으로 시집을 왔어. 거기서 거기 시집을 와가지고서 오남매를 낳았어요.
예. 아이고야. 어,
오남매를 낳았는데 그동안에 어떤 고생을 했느냐 하면은 시집을 와가지고서 시아버님이 술을 좋아하셔가지고서 가세가 기울게 됐어.
음, 예.
그래가지고 이사를 일곱 번을 댕겼어. 이사를.
아휴,
이사를 일곱 번을 댕기다 보니까 탕진이 돼버려서 가정이.
아이고.
왜냐하면은 있는 거 다 털어먹고 끌고 댕기다 보니까 살림살이 다 절단나고 그래가지고 이사를 일곱 번이나 댕기다 저 사기장골 저 아니 저 백낙동이라는 그 골짜기 가서 살다가 이제 우리가 저 살림을 놨지.
그렇지.
이제 시아버님 시어머님 거기 두고서 두 내오가 소요로다가 광산에 댕겨서 벌어먹으려고 와서 살다가 거기서 살다가 이제 또 이 구암으로 이사를 왔어요. 그래 이 구암에 박씨네 집안이 엄청 많아. 엄청 많아가지고 박씨네가 부자라서 박씨네 땅 얻어가지고 농사 지려고 일리 이사를 왔어. 여기 와서 살면서 참 애들을 데리고 나와가지고서 오남매를 데리고 나와서 살면서 참 무진고생을 했습니다. 없이 사느라고. 그래가지고 그것들 제대로 가르치지도 못하고 제법 고등학교 졸업 마치고 아들 삼형제 딸 둘. 그래가지고서 우리 둘째가 훌륭해요, 아들이.
음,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지 혼자 서울을 올라가가지고 탤런트 시험을 봐가지고 탤런트 합격을 했는데 우리가 부족해 돈이 없어가지고 그걸 가르치질 못했어.
음,
그래가지고 놔두고서 이제 때 우리 큰아들이 이천삼 구 년도에 막 오십 살 먹으면서 죽었네.
아이고야.
서울에서 직장에 다니다가 심장마비로 혼자 죽었어요.
아, 음, 음,
그러고서부터 내가 이 정신을 잃었어.
음,
정신을 잃고 수년간을 고생하라고 잠을 못 자고 신경안정제를 먹고 여태까지 살아요. 그래서 지금 아들 딸 사남매를 참 잘 둬가지고 이천십칠 년도에 저 아버지가 또 폐암으로 돌아가셨어. 할아버지가 폐암으로 돌아가시고 나니까 우리 할아버지는 착했어요. 술도 안 잡숫고 사람이 정직했었어 아주. 그랬는데 그만 그래가지고 돌아가셔가지고서 그 돌아가신 원인이 큰아들 때문에 죽은겨. 큰아들이 그거만 담배로 다 세월을 보냈어. 담배로. 맨날 담배만 물고 앉아가지고 폐암이 생겨가지고서 돌아가시고 나서 나 혼자 이렇게 사는데, 내가 그래도 저 아버지 돌아가시고서 땅을 다 저기 산밥을, 산밭을 줬어. 한 오천 평 되는 걸 산밭을 주고 있다가 저 아버지 돌아가시고 그걸 다 팔았어요. 그만. 내 거, 내 거 조금만 남겨놓고서 다 팔고서 팔아서 애들 다 줘버리고 딸내라, 딸내들 돈 좀 주고 그래 치워버리고서 여태까지 사는데, 그렇게 자식들이 잘이야. 자식들이 아들이고 딸이고 너무 잘하니까 지금 생각하면 나 혼자 호강하는 거 같고 참 내가 고생하고 사는 바람이 있구나. 응? 그것들 떼버리고 내가 안 살고 갈라서 갈라고 한 생각도 많이 했어요. 솔직히 너무 고생을 해서 시동상 하나 있는 것이 너무 못 돼가지고서 참 나를 너무 해코지를 하려고 하고 시아버지 술 때문에 막 그냥 노다지 그냥 집안 불화가 생기고 어떡할 수가 없어가지고 갈라고도 몇 번 했는데 새끼들 때문에 못 가고 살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날이 왔구나 싶어가지고서 참고 사는 게 참 다행이다 싶고 오늘날까지 이래 사는데 이제 나이가 먹고 다리 수술까지 했지 전신이 아프니까 이제 세월 가는 게 야속하네.
예, 음, 음, 예, <laughs> 예,
솔직한 소리로 야속해요. 어? 좀 몸이나 건강하면 이렇게 좋은 세월에 좀 더 살다 가면 좋은데 이렇게 자꾸 아프고 하니까 한심하고, 그래도는 자식들이 저녁마다 전화하지. 어저께 그저께도 또 왔었어. 우리 딸, 딸이 안 오면 아들이 오고 아들이 안 오면 딸이 오고 교대로 다 그렇게 와요.
야,
와서 먹을 거 진진하게 해다 주고 잘하는데 한편 생각하면 또 남편 생각이 나.
음, 음,
나 혼자 이래 호강하면 어떡하나. 살았을 적에 이렇게 좀 호강시켜드렸으면 좋을 걸 싶고, 또 살아서도 그랬어. 살아서도 사오하고 뭐 아들들이 이 조선팔도 안 댕긴 데가 없이 댕기면서 구경 다 시켜드리고 종고 다 사드리고, 살아서도 그도 호강을 하고 돌아가셨지만 나 혼자 있을 때 너무 잘해주니까 지금 그게 그렇게 남편이 불쌍한 생각이 나고 또 자식들한테 내가 이런 대우를 받아도 되나, 내가 부모 노릇을 제대로 못하고 제대로 가르치지도 못했는데 제대로 가르쳤으면 다 출세시켰을 건데 내가 못 가르쳐서 출세도 못하고 저래 남의 밑에 가서 일하고 있는 게 안시럽고 참 그래서 어떤 때는 자식들 보는데 죄스러운 생각도 나고 한편 생각하면 저 할아버지 생각하면 또 아이고 좀 더 살았으면 이렇게 같이 호강을 할걸 싶은 게 불쌍한 생각도 나고 그렇게 사네요. 지금 그렇게 사는데도 또 내가 몸이 이리 아프니까 한편은 또 그래. 이거 내가 이렇게 아픈데 여태 살았으면 내가 뒷바라지 하느라고 고생이 많을 건데 일찍 잘 가셨다 싶은 생각도 나고 사람 마음이 그렇게 빈덕스러워. <laughs> 사람 마음이 그렇게 빈덕스러워.
<laughs> 예.
그래서 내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살아요. 근데요 우리 아들 딸이 오남매라도 클 때부터 여태까지 속쓰기 주는 애들이 없어요.
예.
다 그렇게 착하고 그냥 아버지 말 엄마 말이라면 뭐 죽으라면 중심 다 하고 우리 큰아들 죽은 아들은 객지에 나가서 그렇게 살면서 명일대로 집에 오면 술을 한 잔 먹어도 아버지 앞에 한번 희떡 듣는 걸 못 봐요.
하.
꼭 무릎 꿇고 앉아서 아버지 말씀 다 끝나도록 저가고 그렇게 효자섰어. 근데 그거 보내놓고 내가 그만 같이 죽고 싶더라고 같이. 그런데 사, 큰 사우하고 이 작은 쪽말이 아들하고가 우리 큰 사우가 택시기사야.
음.
이틀 일하고 하루 오고 이틀 일하고 하루 오고 날마다 오고 그동안에 토요일 일요일은 이제 예!
여기를 매일 오셨어. 이야.
그러고 우리 쪽말인 청주 있는데 그거는 토요일 일요일 여기 와서 노다지 살았어 나 때문에. 이 조선팔도 안 끌, 안 끌고 다니는 데가 없어. 그렇게 다니면서 먹이고 구경시키고 해도 그때 당시에는 내가 어딜 갔다 왔나 뭐를 먹었나 이걸 몰랐어요. 내 정신이 아니니까 이제 그냥 가자면 가고 오자면 오고 먹으라면 먹고 이랬는데 이제 생각하니까 우리 큰 사우가 그렇게 고맙고 참 그런 사우 없다 싶어.
음. 음. 음.
지금 세월이 가니까 그 생각이 나는 게 참 고마웠다 싶어서 우리 큰딸한테 그런 소리를 했어.
음.
하니까 우리 큰딸이 뭐라 하는지 알아? 엄마 고마운 거는 고맙다고 표현을 해야지 엄마 마음에만 담아두면 안 되니까 어?
그렇지. 음.
저기 큰 사우한테라도 그런 표현을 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제 내가 환갑이 한 삼 년 전에 환갑이 지났어 우리. 그래서 환갑 때 내가 애들을 담아놓고 그랬어. 청주다가 제일 좋은 식당을 하나 마, 저기 맞춰라.
음.
맞춰서 내가 사우한테 그거밖에 보답할 게 없으니까 점심이나 한데 거룩하게 사서 너들 같이 먹자 이랬더니 맞춰놨는데 우리 큰 사우가 아이고 지금 누가 환갑 해먹느냐고 어머니한테도 제대로 못 해드렸는데 무슨 환갑을 얻어먹느냐고 아주 반대를 해서 못 해줬어요. 못 해줬는데 우리 큰딸한테 그런 얘기를 하니까 언제 그러면 엄마 사와한테 그런 얘기를 다 하리 엄마 마음에만 담아두지 말고 엄마가 이런 마음에 가졌다는 걸 얘기를 하라 해서 내가 그래 내 이제 언제 한번 만나면 얘기를 한다 이게 바쁘니까 맹일대로 이렇게 오면 잠깐 왔다가 또 이제 같이 저끼리 모여서 먹고 놀다 가고 또 나하고 얘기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음, 그렇지. 음, 음.
그래서 그걸 못 해줬는데 이제 언제 한번 시간 나면 내 속에 있는 심중에 있는 얘기를 다 해주고 자식들한테 고맙다는 얘기를 다 해주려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 <laughs>
총명하셔가지고 어머니가 총명하셔가지고 충분히 한 몇 년, 몇 수십 년 있어도 그 말씀 하실 것 같아 사위한테.
내가 지금 그렇지 참 총명하고 똑똑하다 소리 많이 들었어.
그래서 아까 말씀하실 때 제가 그랬잖아, 참.
많이 듣고서 참 동네에서도 내가 참 내가 유지급 노릇했지.
음, 음,
부인의 총무도 한 십 년 보고 우리 박씨네 집안이 엄청 많아요.
음,
저 지금 다 돌아가셔서 그랬지. 저기 저 청주 그 박 변호사 박인준 변호사가 우리 시동상에 있었어요.
음,
최종호. 그래가지고서 동서 동서들한테도 동서가 열두 동서인데 그래서 열두 동서가 괴를 해가지고 그 총무가 돈이 뭐 몇천만 원씩 또 내가 다 돈 걸려주고 똑똑하다 소리 한번 많이 잘 들었는데 이제는 정신도 없고 다 못하겠어.
어, 음, 음. 그래 컸어. 응, 응,
이제 계산도 참 빨랐는데
음. 그럼 연세는 못 속이니까 세월은.
야 계산도 잘 안 되고 이제는 계산기가 아니면 얼렁 안 되네.
응, 음.
암삼이 빨랐었는데 그래 사람이 늙으니까 이렇게 망가지네요.
아니 늙어서 망가졌다는 것도 세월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laughs> 글쎄 세월 그렇게 세월이 가는 게 늙지.
세월은. 예. 음.
그래서 내가 이렇게 됐는데
근데 아직도 총명하셔, 아직도. 음.
아직도 총명하다 소리 들어요.
음.